경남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TV의 신연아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특별한 장소에 나와 있는데요. 혹시 저번 취재 때 말씀드렸던 마지막 주제 기억하고 계신가요? 저는 당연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을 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또 의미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기자님 안녕하세요.
아, 소방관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 계셨네요. 밖에 추운데.
아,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고 왔습니다.
아, 오늘 또 몸소 겨울철 화재 예방법을 보여주시려고요?
제가 보여준다기보다 소방관님한테 좀 설명을 듣고 싶어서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와우.
가시죠.
또 가요?
아, 가야 됩니다. 가시죠. 네, 기자님. 기자님께서 저번 시간에 겨울철 화재 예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헉! 어제 불 지르셨어요?
아, 너무 그렇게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아, 예.
네, 뭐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니까요.
<laughs> 아, 불 구경해야 돈을 많이 번다 했는데 <laughs> 아쉽네요. <laughs> 아니, 근데 소방관님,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전부 이 화재 예방을 당연히 해야 되는데 왜 하필 겨울철 화재 예방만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뭐 계절마다 화재가 건건이 발생하지만 특히 겨울철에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 인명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 건수도 겨울철에 가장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겨울철 화재 예방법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아, 겨울철에 화재가 더 많이 발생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겨울철 화재 예방법 top 4!
Top 4?
겨울철 화재 예방법 첫 번째, 난방기구 사용 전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점점 추워지는 겨울에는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는데요. 난방기구 등의 사용량도 함께 많아지면서 화재 위험성이 증가하게 되죠. 난방기구 사용 전에는 안전인증인 KC마크와 제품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사용 시 동시에 여러 난방기구 사용은 자제합니다. 겨울철 화재 예방법 두 번째, 콘센트 문어발식 사용을 지양해주세요. 콘센트 전기 코드를 한꺼번에 여러 개를 사용하면 과부하로 인한 화재 발생 위험이 높아 자제해야 합니다. 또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전원을 꼭 꺼줘야 화재를 예방할 수 있죠. 그리고 콘센트에 먼지가 쌓이면 전기가 먼지를 타고 흘러 열이 발생되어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 주기적으로 청소해주는 것도 좋겠죠? 겨울철 화재 예방법 세 번째, 난방기구 주변의 가연물 비치 금지. 난방기구를 사용하기 전 주변에 수건이나 이불, 소파 등 불에 타기 쉬운 가연물이 있는지 확인 후 사용해주세요. 난방기구 주변에 가연물을 두고 잠시 한눈판 사이에 크고 작은 화재 현장을 목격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해야겠습니다. 겨울철 화재 예방법 마지막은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입니다. 소화기는 화재가 났을 시 더 큰 불로 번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단독 경보용 감지기 또한 화재를 조기 발견하여 큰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 가정의 안전을 위해 주택용 소방시설을 설치해보는 건 어떨까요?
근데 소방관님, 저번 시간에는 안전한 캠핑에 대해 배웠고 오늘은 또 자나깨나 불조심인데 이래가지고는 그냥 도민분들의 행복을 사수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죠. 우리는 지금 큰 그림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겁니다.
하긴 이 안전만큼 중요한 건 없으니까요.
네, 기자님, 그럼 다음 편에는 공동주택 화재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공동주택이라면은 설마 소방관님 집으로 가는 건가요?
제가 또 기자님을 위해서 뭘 못하겠습니까? 자, 일단 따라오시죠.